오 번 갑니다. 오 번. 몇 번?
오 번.
오 번. 샥샥샥샥. 샥샥샥. 자, 보자. 오 번. 자, 또 나, 이거 일 번하고 같은 거 아니냐?
일 번하고 똑같아요.
자, 일 번하고 똑같은 거야. 오 번. 빨리 풀게요. A점은 무슨 축 위에 있어? 바로 풀게 그냥. 안 그리고. 얘가 무슨 축 위에 있대? X축 위에 있대요. 자, X축 위에 있으면 무슨 좌표가 영이야?
Y.
Y가 영이잖아.
네.
Y가 A 더하기 사냐?
네.
그럼 A는 얼마인 걸 알아?
마이너스 사.
어, 그럼 A 좌표가 완성이 되네.
네.
여기 마이너스 사를 여기다 대입하면 얘는 사 되냐?
네.
얘는 영 되냐?
네.
그럼 A점 찾았네요. 됐냐? 그 다음 B점이 나왔니? B가 A 플러스 몇 B야?
이
이 비 콤마 칠 마이너스 몇 B야?
이 비.
이 비네. 됐나요?
네.
자, 얘는 무슨 축 위에 있대?
Y.
그럼 X 좌표가 영이겠네.
네.
그럼 A 더하기 몇 B가? 더하기다. 이 비가 영이 돼야지.
네.
근데 A를 찾아놨지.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그럼 요 자리에 마이너스 사 대입해야죠. 그럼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 비가 영이 돼야 되네. 그럼 B는 얼마일까?
이.
이지. B도 찾았네. 이지. 항상 쉽단 얘기지. 그럼 B점의 좌표도 완성이 되겠죠?
네.
자, B점의 좌표는 A 더하기 이 비야. A는 마사고 B는 이야. 계산 차근차근 해. 그럼 당연히 얘는 영 나와.
네.
자, B가 얼마라고? 이지. 여기 이 넣으면 이 대입하면 칠 빼기 사 되죠.
네.
칠 빼기 사가 얼마야?
삼.
그럼 B점의 좌표도 찾고 A점의 좌표도 찾았네.
네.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 C점의 좌표 나왔냐?
네.
어, C점의 좌표는 뭐래요?
이 에이 플러스
이 에이 더하기 삼 비에 콤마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이지.
A
그럼 지금 A도 찾아놨고 B도 찾아놨지? 그럼 대입하면 되죠. 그럼 계산이니까 차근차근 하세요. 전 시간이 없어서 좀 빠릅니다. 자, A가 이거 마이너스 팔이고 육이니까 C점은 X 좌표가 마이가 되겠네. 차근차근해. A 더하기 B 하면 얘랑 양으로 마 이거든. 거기 마이 있으니까 얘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삼이야.
선생님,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이.
얘 왜? 마이너스 팔이죠.
네.
마이너스 팔인데 B가 얼마야?
아, 이.
이지.
네.
그럼 육 되지. 마이너스 팔 플러스 육이지. 차근차근해. 계산은.
네.
내가 해놨어. 그래서 점 세 개 만들었어. 삼각형 에이비씨 뭐, 뭐 구하래요?
넓이.
그럼 이제 여러분 이 상태로 넓이를 못 구합니다.
네, 그래야 돼요.
어, 그래야 돼요. 무조건 그래야 돼요, 여러분은. 근데 이제 문제 풀 때 시간이 빡빡하거든. 시간이 빡빡합니다. 삼십오 분이야, 우리 시간. 스무 문제 다 풀어내려면 니네 시간 부족해. 그러니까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알겠냐? 참고로 알아두세요. 고등학생 중에 시험지 다 푸는 애 거의 없어. 항상. 시간이 항상 부족해. 그래서 선생님 맨날 이렇게 걔네는 스물다섯 개를 내요, 내가. 그거 연습해야 돼. 니네 제 말이 왜 빠른지 아세요?
빨리빨리 설명해야 돼서.
빨리빨리 설명해야 되고 빨리빨리 풀어야 돼, 너네는. 선생님이 나중에 고등학교 이 학년이나 일 학년 시험 보는 거 니네 한번 보여줄게. 걔네 시험 볼 때 어떤지.
여기 책상 있잖아.
네.
다나. 있네. 진짠데.
써가는 거예요?
문제 푸는 거야. 손가락이 안 보일 정도로 빨라. 계산을 막 고민하고 그런 거 없어. 그럼 끝나. 시간 안에 못 풀어요. 이해되냐? 그러니까 거의 기계가 돼, 기계. 문제 딱 보자마자 풀이가 막 나와. 그래도 못 풀어. 진짜야. 그래도 시간 안에 못 풀어. 나중에 느낄 거야. 자, 니네 찍고, 이거 찍고 그릴 수 있겠어? 아까 삼각형 넓이 구한 거 알려줬잖아.
네.
근데요, 얘는 좀 쉬워 보이네. 자, 하나 몇 콤마 몇이야? 사 콤마 영 여기 찍고, 안 쓸 거야. 니네 써야죠. B는 영 콤마 삼 여기 있고, 마이너스 이 콤마 마삼 여기 있냐?
네.
그럼 삼각형 이렇게 생겼거든. 그럼 어떻게 풀었어 아까? 역각형 그려서 사각형 그려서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빼면 되지.
네.
됐죠? 할 수 있겠죠?
네.
어, 다음 몇, 칠 번.
팔 번, 칠 번.
아니, 팔 번.
팔 번.
칠, 팔. 칠 번하고 팔 번 할게요. 자, 칠 번은 쉬운 문제야. 자, 다음 칠 번. 칠 번은 쉬운 거야. 쉽게 쉽게 생각하자. A, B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한다. 점 P는 몇 사분면이냐? 점 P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거든. 그럼 얘네 둘의 부호를 잘 따져라 이런 얘기지.
네.
됐어요. 가조건을 보니까 분수인데 B랑 A, A, B를 A로 나눴는데 그 결과가 음수래. 이해됐니? 나누기랑 곱하기나 네네 치킨이야.
네.
어, 네네 치킨 먹을 때 나누기나 곱하기, 이거 B 곱하기 뭐야? 이분의 일이지.
네.
<clears throat> 그럼 둘이 곱했는데 영보다 작대. 이 얘기는 A와 B의 부호가 다르다야. 뭐라고?
A와 B의 부호가
그렇지. 근데 뭐가 하나는 양수고 A와 B의 부호가 다르다야. 그러면 여기 생각을 해야죠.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무슨 수겠어?
음수.
음수겠지. 그럼 뭐가 양수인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 모르지. 그럼 상황이 몇 개 생기겠어?
두 개.
어, 자, 이런 걸 수학에서 케이스라고 해. Case. Case by case. 이런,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고. 이해됐니? 그럼 문제를 두 번 풀어야 돼. 이런 경우도 풀어야 되고, 이런 경우도 풀어야 되고. 이해됐냐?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자, 나조건 봅시다. 나조건을 봤더니, 나가 중요해요. A 플러스 B가 뭐가 돼? 영보다 작대. 자, 여기서 생각합니다. 자, A와 수직선을 그릴 거야, 선생님이. 여기 원점이 있고, 여기 두 개, 두 번 할 거야.
네.
자, A가 양수일 수 있죠.
네.
그럼 B는 무슨 수겠어?
음수.
근데 A랑 B랑 더했더니 A가 양수야 지금.
네.
두 번 할 거야. A가 양수고 B가 음수인데 둘이 더했더니 영보다 작아.
네.
이 얘기는 뭐냐면 원점에서 이 A까지 떨어진 이 거리와 여기 누구까지 떨어진 거리를 B까지 떨어지는 거리를 비교해보면 누가 더 멀리 있어야 돼?
B까지 떨어진 B.
B.
이해됐냐? 자, 이걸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를 선생님이 정말 강조하면서 가르쳤어. 걔가 누구야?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
절대.
절대값.
그렇지. 이 상황이라면 절대값 B가 누구보다 커야 돼?
A가.
절대값 A보다 커야 합니다. 이해됐냐? 근데 지금은 A가 양수인 경우 한 거잖아.
네.
근데 A가 양수란 보장이 없지.
네.
A가 무슨 수일 수도 있어.
음수.
그럼 거꾸로 A가 음수면 A가 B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어야, 더 멀리 떨어져 있어야 둘이 더했을 때 무슨 수가 돼? 음수가 되겠지.
네.
이해되냐? 그럼 이건 어떻게 표현해야 돼?
마, A가
절대값 A가 절대값 B보다 큰 경우지. 어쨌든 둘 중에 하나야. 뭔진 몰라. 그걸 다해서 설명해 준 거야. 누가 멀리 있어?
B가 뭐, 어,
B.
B가 멀리 있지.
네.
그럼 첫 번째 상황 얘란 얘기지. 이해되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B가 예를 든 거야. 얘. B가 얼마인지는 선생님도 몰라. B가 예를 들어 마이너스 팔이야. 그럼 A는 이게 여덟 칸 떨어졌다 이 소리잖아.
네.
예를 든 거야. 그럼 얘는 한, 뭐, 한 네 칸 정도 하면 되겠네.
네.
이해되냐? 이런 상태를 아는 거야, 지금. 다에서 뭐라고 돼 있어요?
절대값 A는 절대값 절대값 B보다
절대값 A보다 절대값 B가 더 크다 이 소리는 B가 멀리 떨어져 있다 이런 얘기야. 중요한 거야, 저거. 이해됐냐? 자, 근데 그럼 봐봐. 여기 마이너스 A는 양수겠어, 음수겠어? A의 부호를 바꿨지.
네.
A가 지금 양수지.
네.
그럼 마이너스 A는 무슨 수야?
음수.
음수겠죠, 음수. 이해됐냐? B는 지금 음수지.
네.
근데 B의 부호를 바꿨지. 그럼 얘는 무슨 수겠어?
양수.
어, 양수. 그럼 음수 콤마 X는 음수, Y는 양수네.
네.
자, 수직선이 있는데 X는 음수면 어디로 가야 돼? 왼쪽으로 가야지. Y는 무슨 수야?
양수.
양수지. 위로 올라가야지. 여기 몇 사분면이야?
이사분면.
이사분면. 그래서 정답은 몇 사분면이에요?
제이사분면.
이사분면. 팔 번 갑니다. 몇 번?
팔 번.
팔 번. 표를 해석할 수 있냐 이거야. 자, 여기 여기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그었을 때 니네 모눈종이 있잖아.
네.
네.
잘 들어요. 자, 모눈종이 이렇게 그었을 때
네.
피곤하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 목숨 걸고 한번 공부해봐야 돼.
응.
언젠간 할 거야. 어. 여기 이 만나는 점이 있지.
네.
이런 점들을 수학에서 격자점이라 불러요.
적자요?
어, 격자점이라. 격자.
격자.
어, 자, 처음 들어보는 용어니까 자, 잘 들어봐. 어. 무슨 점?
격자.
어, 지금 여러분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 격자점을 잘 찾아야 돼. 자, A부터 봅시다. 자, 일단 X가 뜻하는 게 뭐고 Y가 뜻하는 게 뭔지는 문제 읽고 니네가 파악해.
네.
자, X가 뜻하는 게 뭐야?
걸린 시간.
걸리는 시간. 그래, 시간. 됐나?
네.
그럼 Y는?
어, 어, 어.
어, 이동거리야.
이동 거리. 네.
이동거리 맞아요.
네.
지금 문제 상황이 뭐예요? 여봐, 역시 글이 있으면 이렇게 돼요.
A, B 두 사람이
어, 상황, 상황부터 인지해, 인지.
일정한 속력으로 자전거를 타고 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도서관에
어, 몇 킬로 떨어진?
십이 킬로미터.
어, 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무슨 관?
도서관.
주한이 너 오늘 내가 어머니랑 통화 한번 할 거야. 알았지? 어, 시험지 줬고, 어, 풀이까지 다 해주고, 풀, 풀어도 주고, 풀어서 인강까지 올려놨습니다라고. 오늘 가서 노력해라. 선생님 실망시키지 마라. 알았죠? 어. 선생님 너 잘 가르치고 싶어. 노력해 오늘. 정현이랑 채연이도 지난주처럼 하면 안 돼.
네.
자, X가 시간이야. 단위는 뭐야?
어, 걸린 시간, 시간.
문제 읽어. 단위가 뭐야?
분.
분이야 지금.
킬로미터 시.
분이야. 뭔 소리야. X가 킬로미터야. X가 뭔지도 모르고 Y도 뭔지 모르고 표를 보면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문제 읽었어. 다 읽었어. 확실히.
네.
내가 아까도 그랬죠. 글이 많으면 그냥 무조건 모른다 한다고. 니네 그거부터 바꿔. 나 글 이만큼씩 만든다. 그럼 내가 만든다. 문제. 한 페이지 나오게. 자꾸 이러면. 내가 뭐 하는 시간이야? A라는 친구랑 B랑 친구랑 어떻게 한대요?
이동하는 거리.
똑같은 지점에서 십이 킬로미터 뭐한?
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도서관으로.
떨어진 도서관을 간대. 됐죠? 근데 X는 뭘 뜻해? 시간인데 단위가 뭐야?
분.
분이야. 세로 Y는 뭘 뜻해?
이동 거리 킬로미터.
이동거리야.
네.
킬로미터 맞아요. 어, 그럼 일단 단위가 안 맞아. 왜?
분이고.
어, 분이랑 미터가 친구야.
네.
다 바꿔서 풀어야 돼. 알겠냐?
네.
그럼 킬로미터하고 시 하는 게 좋겠냐? 분하고 미터 하는 게 좋겠냐?
C, C하고 킬로.
아, C야, C, 어, C 좋아. 그럼 여기 지금 니네 보니까 여기 몇 써 있어? 오십 써 있지. 그럼 오십 분을 C로 바꿔야겠네. 그럼 분수 나올 텐데.
네.
그렇게 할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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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부터 판단해. 야, 이거 C로 바꾸려면 얼마로 나눠야 돼?
육십.
육십으로 나눠. 그럼 얘 육분의 오 돼. 그럼 여기다 X좌표 육분의 오가 풀까?
네.
아니요, 아니요.
그럼 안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됐어.
네.
그러니까 이 세로 킬로미터를 니네는 뭘로 바꾸면서 풀어야 돼? 미터로 바꿔.
미터.
자, 격자점 얘기했는데 이거 잘 봐야, 표 잘 봐야 돼요.
네.
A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언젠가 첫 번째 격자가 만나는 곳이 있어. 거기를 찾아야 돼. 자, 일단 이게, 이게 몇 칸인데 오십 써 있어?
오십.
X가.
다섯 칸.
다섯 칸.
다섯 칸이야. 그럼 한 칸이 몇 분이란 얘기야?
십 분.
십.
십 분이란 얘기야. 됐냐?
네.
또 일 분 하는 건 아니겠죠, 설마. 한 칸이 몇 분이야?
십
십 분.
그거부터 파악해. 그럼 이제 Y도 한 칸이 몇 킬로인지 봐야지.
네.
그럼 거기 어딘가 뭐 써있어?
오 킬로미터 십 분.
오 써있죠? 일, 이, 삼, 사, 오. 오. 맞아요.
네.
그럼 한 칸이 몇 킬로야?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일 킬로야. 자, A 잘 봐. 쉬운 문제야. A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격자점 언제 찍혀? 그거 찾아내.
네.
한 칸 갔을 때 격자에 맞나 안 맞나?
안
안 맞아요.
잘 봐요.
만나요.
표 잘 봐야 돼. 이게 한 칸 갔을 때 여기 두 칸, 여기 이 점 지나가 안 지나가?
안 지나가요.
안 지나가요.
안 지나가요. 지나가 보이지? 잘 봐.
안 지나.
두 칸 갔을 때 지나가 안 지나가?
지나. 지나.
지나가. 몇 칸 올라갔어?
세 칸.
어, 어 기울기가 삼이네. 이게 두 칸 갔는데 이게 몇 칸 갔어?
세 칸.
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가고 있어 얘가. 이게 A야. 그럼 잘 생각해보자. 두 칸 갔으면 시간이 몇 분 걸렸을 때?
이십.
이십 분 걸렸지.
네.
이십 분 걸렸을 때 얘가, 얘가 몇 칸 올라갔어요?
세 칸.
삼 킬로미터 간 거지. 근데 이거 미터로 바꿔야 된댔지.
네.
그러니까 A라는 친구는 이십 분 동안 몇 미터를 움직여.
이십 분 동안 삼 킬로미터, 아, 삼,
그래, 삼 킬로미터니까 내가 묻잖아.
삼천 미터, 삼천 미터.
이십 분 동안 몇 미터를 움직이냐고.
삼천 미터.
삼천.
삼천이죠.
네.
그럼 속력하고 거리를 알지. 아니, 아니, 아니. 시간하고 뭘 알아?
거리.
거리를 알지. 그럼 우리는 뭘 구할 수 있어?
시간, 아, 아, 속력.
속력.
속력을 알 수 있지. 이해되냐?
네.
그러니까 A라는 친구는 이십 분에 몇 킬로가, 아니 몇 미터가?
삼천 미터.
천.
삼천 미터가, 즉 삼 킬로미터만 가.
그럼 너 생각을 해보자. 지금 도서관까지 거리가 얼마야?
십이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지. 그럼 여기 얘에다 얼마를 곱해줘야 돼?
사.
사를 곱해야겠죠. 그래야 십이 킬로미터 될 거 아니야. 그럼 시간도 똑같이 얼마 곱해야 돼?
사.
사.
사를 곱해야지.
네.
그럼 몇 분 돼?
팔십 분.
팔십 분.
어렵냐?
아니요.
그럼 A가 도서관에 도착하려면 몇 분이 필요한 거야?
팔십 분.
팔십.
팔십 분이 필요한 거야. 쉽지?
네.
안 쉬워요. 질문!
그 왜 이십 분이 돼?
아, 여기 두 칸 갔잖아. 얘야, 친구야, 여기 두 칸 왔는데 여기 몇 칸 가서 여기 만나 있어요.
체크.
어, 그거 표 보고 있니? A? 그럼 이게, 이게 몇 분이야?
이십 분.
어, 이게 몇 킬로 갔대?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갔대요. 이십 분에 삼 킬로미터 간대. 근데 도서관이 몇 킬로 떨어져 있대?
십이 킬로미터.
어, 그럼 여기다 얼마를 곱해야겠어?
사.
그럼 시간도 똑같이 얼마를 곱해야 돼요?
사.
그럼 도서관에 도착하려면 A, A는 몇 분 걸려?
팔십.
어, 또 이해했어? 어. 그럼 B는 여러분이 해봐.
네.
지금 이 자리에서 해. 어, 너 보여줘. 펜이라도 들어. 너 머리로 그거 암산하겠다는 소리야, 지금. 장난쳐요, 저랑. 빨리 해요. 시간 없어. 이십 번 문제 풀어줘야 돼. 자, B의 격자점을 찾으면 끝나죠.
네.
자, B는 몇 칸 가고 몇 칸 가면 처음에 격자점에 만나.
세 칸 가고
세 칸 가고, 그러네.
세 칸.
세 칸, 세 칸이네. 몇 칸? 세 칸. 위로도.
세 칸.
여기 지나가지.
네.
이렇게 지나가네요. 맞아요.
그 첫 번째도 지나가는데.
첫 번째.
아, 여기도 그래? 아, 여기 다 만나네.
네. 네.
일, 이, 삼, 사. 네, 세 칸.
아, 세 칸 가면 세 칸도 맞아. 이거, 얘는 쉽네.
착한 사람이.
여기, 여기, 여기도 만나고, 여기도 만나고, 여기도 만나고, 다 만나네, 그지?
네.
네.
그럼 하나로 해, 하나. 그럼 얘는 십 분에 몇 킬로 가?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십 분에
네.
일
일 킬로미터 가지. 몇 미터 가는 거야?
삼 미터.
삼
음. 근데 도서관 도착하려면 얘가 몇 킬로 가야 돼?
십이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
그럼 여기다 얼마 곱해야 돼요?
십이 곱해요.
십이.
그래야 십이 킬로미터 가지.
네.
그럼 똑같이 시간도 몇 분?
백이십.
십이 분.
백이십 분 걸린다는 얘기야.
네.
누군?
B.
B는. 자, A는 도서관 도착하는데 몇 분 걸려?
팔십
팔십 분.
팔십 분. B는 몇 분 걸려?
백이십 분.
백이십 분.
그럼 얘네가 도서관에 똑같이 도착하려면 B가 문제 읽었어.
네. 네.
답 알겠지, 그럼?
네, 사십, 사십.
음. 문제 읽었지. 문제 나보고 읽으라 하지 마.
네.
문제 여러분이 읽어. 독서시켜. 청강 독서학원 바꿔야 돼.
네.
됐죠?
청강 미, 미술, 미술, 독서.
미술, 독서, 수학, 영어, 중국어 학원.
수학, 수학, 그,
어, 질문 왜?
중국어,
어, 조용해봐요.
저, 그 격자점을 잘
질문 안 들려.
아, 이거를 잘 못 찾겠어요?
이건 말이 좀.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니가, 니도 그 표 봐야지. 아, 여기 봐봐, 친구야. B를 봐봐. 이렇게 한 칸 갔더니 한 칸 갔더니 여기 정말 만나지 않냐? 그럼 요, 요거는 한 칸 갔을 때 한, 만나냐? 그거 자, 그거는 표를 봐야지. 됐어요. 자, 마지막 문제. 이십 번. 이십 번 빼고 활용을 정말 많이 한 거야.
네.
풀이 보고 공부해.
네.
자, 그리고 여러 번 반복해서 풀어야 돼. 왜냐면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뭐가 후달려? 시간이 후달려. 시간이 부족해요. 이해됐니?
네.
시간 안에 풀려면 연습 많이 해야 돼. 니네 내일 보는 시험, 니네 학교에서 보는 시험이라 생각하고 시험 공부하고 봐. 자, 이십 번은 이런 문제야. 물통이 있었어.
네.
됐냐? 여기에 수도관이 몇 개 있어요?
세 개.
A 수도관이 있고 B 수도관이 있고 C 수도관이 있어. 그럼 물을 넣을 수도 있고 물을 뭐 할 수도 있대?
뺄
뺄 수도 있대. 그 다음 설명해봐. 얘네 비율이 있거든.
네.
몇 대 몇 대 몇이래요?
십삼 대 이십일 대
팔.
십삼 대 이십일 대 팔의 비율로 물이 들어가거나 물이 빠진대.
팔.
자, 문제 나한테 그 다음 읽어봐.
탱크가 빈 상태에서
어, 빈 상태야. 어, 설명해봐. 그 다음.
A 호스와
C 호스를 이용하여 이십육 분 동안 물을
스탑! 얘하고 얘를 이용해서 몇 분 동안 물을 넣었어?
이십육 분.
자, 여기까지만 식 쓸게. 그럼 얘가 일 분에 일씩 들어간다. 아니, 일 분에 십삼 들어간다 치자.
네.
그럼 얘는 일 분에 얼마 들어가야 돼?
팔.
팔 들어가야겠지. 이해됐냐?
팔 리터?
팔 리터 하던, 뭐, 리터 하던, 그럼. 근데 얘네 둘을 같이 넣었잖아.
네.
그럼 일 분에 몇 리터 들어가겠어?
이십일 리터.
이십일 리터 들어가겠지.
네.
그것도 설명해야 돼요. 됐죠, 여기까지?
네.
그럼 이십일 리터가 들어가는데 일 분에 이만큼씩 몇 분 넣었어?
이십육 분.
이십육 분 넣었지. 그럼 곱하기 몇 해야 돼?
이십육.
어, 이렇게 된 거야. 지금 물이 저만큼 들어있지, 여기에.
네.
그 다음 설명해봐.
C호스만으로
C호스는 어떻게 한대요?
물을 공급하면서 네.
물을 물을 넣어요, 계속. 어, 그리고
B호스로 물을 빼내요.
아, 얘는 물을 빼요?
네.
그럼 너 생각해봐. 얘는 물을 팔씩 넣어, 일 분에. 근데 얘는 물을 일 분에 이십일씩 빼.
네.
그걸 같이 하고 있지.
네.
그럼 일 분당 물이 들어가겠냐, 물이 빠지겠냐?
빠지.
물이 빠지겠지. 일 분에 얼마 빠지겠어, 그럼?
이십일. 아.
뭐라고요?
십이.
십이.
십삼.
이십일에서 팔 빼야지.
네. 십삼.
십삼.
그럼 일 분에 십삼 리터 빠져요.
네.
이해됐냐? 그럼 문제가 요구하는 게 뭐야?
비호스로 물을 빼내기 시작한 지 몇 분 후인지.
그럼 X분 후지.
아, 다시 빈 상태가
어, 그럼 X분 후에 빈 상태가 된다지.
네.
그럼 어떻게 식 써야겠어? 빼기 일 분에 십삼 리터 들어가지.
네.
근데 이걸 X분 넣었지.
네.
그랬더니 무슨 상태가 돼야 돼? 저 통이
영.
영.
빈 상태가 돼야지. 그럼 빈 상태 얼마여야 돼?
영.
영. 자, 이걸 푸는 것도 잘 봐요. 여러분 푸는 걸 보면 얘네들이 곱하더라고. 그러지 마.
네.
자, 잘 쳐다봐. 이십육이 뭐의 배수야?
십삼.
십삼의 배수지. 그러니까 양변을 십삼으로 나눠. 영도 십삼으로 나누는 거야. 똑같이 이렇게.
네.
근데 영은 십삼으로 나눠봐야 영이지.
네.
어, 그럼 우변 얼마야?
영.
영.
그럼 이건 약분되고 이건 마이너스 x 되죠.
네.
십삼하고 이십육 한 개만 나누는 거지.
네.
곱하기니까 항이 하나지.
네.
여기 더하기면 얘도 나눠야 돼.
네.
안 나눠지지만. 그럼 얘는 나눠서 얼마 돼요?
이.
그럼 이 곱하기 이십일이 얼마야?
사십이.
이게 사십이야. 그럼 마이너스 x를 이항하자 우변으로 이렇게.
네.
그럼 x는 얼마란 얘기야?
사십이.
그럼 몇 분이 필요하다는 거야? x가 지금 분이죠.
네.
이걸 동시에 가동시켰을 때 걸린 시간이지.
저 그냥 십삼을 약분 안 하고 그대로 해도 답은
해도 돼요. 그럼 손 많이 가요. 계산할 때.
네.
그러다 계산하다 또 곱하기 하다 틀리고 막 그러잖아, 니네.
네.
그쵸.
숫자 크면 또 계산하다 틀리고, 어, 나 뭐 잘못했나 그러고 있고, 계산 틀린 건데. 됐습니까?
네.
그래서 이십 번 유형만 우리가 안 다룬 거야. 하나 넣었어. 이해됐냐? 자, 이제 일 분 남았는데, 끌게요, 일단.
네.